화면이 아주 선명하지 못해서 그런데요. 여러분 아마 유튜브 영상 그 교회 보시면 좀 더 선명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장면들은 코바디스라고 하는 영화에서 그 순교의 장면들을 이렇게 발췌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의 본문을 이렇게 읽다가 보니까 이 본문과 이렇게 연결될 수 있는 그런 곳이 바로 이 장면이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이 히브리서는 박해받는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주는 편지였거든요. 위로와 소망을 주는 그런 편지였어요. 바로 그런 편지들을 이제 우리가 계속 한 10여 주에 걸쳐서 읽었는데 11장만 그 부분을 다시 한번 이제 정리하면서 보게 되는 말씀입니다. 물론 초대교회 순교 장면이 있었지만 그 이전에도 구약 시대 때도 참 하나님을 믿는 자로 인해서 많은 박해를 받았습니다. 또 초대교회 이후에 종교개혁 시기에 또 천주교로부터 개신교도들이 많은 박해를 받았죠. 그리고 또한 공산주의 국가에서도 참 박해와 순교를 많이 받았습니다. 또 가깝게는 우리나라에서도 해방 전후에 참 공산주의자들과의 그 갈등으로 인해서 무고한 희생들이 있었습니다. 참 그런 기록들이 경기도 용인에 가면 한국교회 그 100주년 순교자 기념관에 그들의 순교자들의 유품과 사진들이 거기 전시되어 있습니다. 한 600여 명의 그 순교자들의 그 모든 자료들이 거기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오늘 말씀은 참 순교 신앙에 대한 그 의미들을 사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제 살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첫 번째로 시작되는 말씀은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를 부활로 받기도 하며, 이런 말씀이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이 여자들, 여러분이 성경에 나와 있는 여자들 아마 많은 분들을 기억하실 거예요. 구약 성경에 보면 사르밧의 과부가 있습니다. 그는 그의 아들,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갑자기 죽었는데 엘리야가 그 아들을 살려줬죠. 또 열왕기하에 보면 수넴 여인이 나오는데 거기에 또한 엘리사라고 하는 선지가 그 아들을 또 살려줍니다. 또 신약 성경에도 보면 예수님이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죽었는데 다시금 살려준 그런 사건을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또한 베다니의 마르다와 마리아의 오빠였던 나사로가 죽었을 때도 그 나사로를 동굴에서 나오도록 나사로를 불러내신 그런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는 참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생명이다. 믿음 이퀄 생명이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어지는 말씀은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악형을 받되 구차히 면하지 아니하였으며, 이런 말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말씀드렸던 사르밧 여인이든 또 수넴 여인이든 그들은 그들의 자녀가 참으로 다시 죽었다가 살아났습니다. 또한 그 부활은 어떤 면에서 본다면 일시적인 거잖아요. 그들이 다시 살아났지만 또 다시 죽었잖아요. 근데 오늘 본문에서 보면 더 좋은 부활에 대한 의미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더 좋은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일시적인 부활과는 좀 대조적인 거예요. 영원한 생명을 부여받는 그런 종말론적인 부활을 더 좋은 부활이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그들은 더 좋은 부활을 위해서 악형을 받되 그것을 면하기를 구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기 악형이라고 하는 것은 헬라어의 고문대라든가 곤봉, 이게 막대기죠. 사람 치는 막대기, 이런 곤봉을 뜻하는 그런 명사에서부터 왔는데요. 그러니까 악형이라고 하는 건 그 당시에 때려서 죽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문대 위에서 사람을 묶어놓고 때려서 죽이는 형벌, 이것이 악형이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읽고 있는 이 신약 구약 성경 외에도 또 포함되지 않는 그런 경전이 있는데 그걸 외경이라고 합니다. 카톨릭은 이 외경을 보고 있는데 이 카톨릭의 외경에 보면 마카비서라고 하는 곳에서 신앙인이었던 엘르아살이 이렇게 맞아 순교했다고 하는 그런 기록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근거로 해서 지금 이 히브리서가 지금 쓰여진 거예요. 또 마카비서 7장 1절 이하에 보면 그 한 어머니가 그의 7명의 아들과 함께 고문을 당한 사실들이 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결같이 부활에 대한 소망으로 모든 고문과 죽음을 기꺼이 받아들였다 하는 그런 기록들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이 세상에서 구차하게 생명을 연장하기보다는 새로운 삶과 부활이 있다는 그런 믿음의 확신에 근거해서 하나님과 그의 의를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기꺼이 바칠 수 있었다. 그들의 믿음이 그런 말씀이죠. 또 어떤 이들은 희롱과 채찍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험도 받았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소개하고 있는 것은 그 마카비 전쟁 당시 시리아가 침략해 왔을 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진 고문을 받았습니다.
그럴 때 믿음의 사람들은 그 믿음으로 인해서 참으로 수많은 핍박과 또한 고난과 희롱을 당했다고 하는 것을 지금 암시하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또한 여기 보면 돌로 치는 것과, 이 돌로 친다고 하는 것은 유대인들 사이에서 전통적으로 내려오던 처형 방법이었어요. 증인이 먼저 돌을 던져서 그 죄인에게 돌을 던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돌 무덤이 돼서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굽의 유대인들이 우상 숭배를 그치지 않자 예레미야 선지가 그것에 대해서 끊임없이 회개를 촉구하니까 유대인들이 그 예레미야를 돌로 쳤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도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내게 파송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이렇게 마태복음에 탄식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예수께서 탄식하신 내용은 여호와의 전 뜰에서 돌에 맞아 죽은 예언자 스가랴를 염두에 두고 하신 말씀이죠. 또한 이어지는 말씀은 톱으로 켠 것과, 톱으로 켜서 죽임을 당한 사람은 성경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전승에 보면 이사야 선지자는 톱으로 켜임을 당해서 죽었다는 그런 전승이 있습니다. 또한 칼에 죽는 것을 당하고, 그러니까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칼날을 피하기도 했지만 칼날에 사라지기도 했습니다. 엘리야는 이세벨의 칼날로 피할 수 있었지만 그 외에 다른 선지자들은 열왕기상에 보면 칼로 죽임을 당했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야김이 집권할 당시에 예언자 우리아도 칼로 죽임을 당했고, 우리가 신약에 나오는 그 사도 야고보도 칼로 베임을 당했다고 했습니다. 또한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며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한다. 그러니까 방황하며 돌아다녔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들은 누굴 얘기하느냐면 엘리야와 엘리사를 두고 한 말인데, 고대 문서인 클레멘트 문서에 보면 그리스도의 재림을 전하면서 거기에 그런 내용이 나와요. 고린도의 그리스도인들에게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한 사람들이라고, 그런 사람들을 본받으라고 그렇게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또 클레멘트는 거기서 엘리야와 엘리사 그리고 에스겔을 말씀하고 있는데, 이런 선지자들, 그들의 복장이 바로 그런 복장이었다는 거예요. 양과 염소의 가죽을 겉옷으로 입고 다녔다는 거예요. 신약 시대에 와서는 세례 요한도 낙타 털옷을 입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계시죠. 그러니까 이런 복장은 그 당시 선지자들의 검소한 생활을 반영한 것이고, 또 궁핍과 환난의 학대를 받았다는 그런 예언자들의 삶을 그대로 요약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것은 또한 로마의 군대가 예루살렘을 점령했을 때 유대인들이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산이나 광야나 이곳으로 도망가서 짐승처럼 생활했던 모습을 그냥 그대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의복을 구할 수 없었으니까. 그러니까 이 모든 사람들을 다 이제 소개하면서 분기점이 되는 말씀이 나오잖아요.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치 못하였도다. 그러니까 믿음의 그 가치를 위해서 타협하지 않고 그렇게 죽임을 당하고 또한 그 자기의 거처를 잃어버리고 그리고 모든 고난의 그 길들을 스스로 결정한 사람들, 그들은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이 그들에게는 아무런 가치가 없었기 때문에 거기에 소망을 두지 않았다, 그런 말씀이죠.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핍박이나 환난이 문제시 될 수 없고 또한 세상적인 부귀와 영화가 그들의 마음을 돌려놓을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오직 하나님만이 유일한 소망이 되었다 하는 말씀이죠. 저희가 광야와 산중과 암혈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그 시편의 말씀에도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박해가 있을 때 산으로 가고 굴 속으로 피신하는 일, 그것이 일반적인 현상이었죠. 그래서 히브리서 저자는 이런 그 모든 말씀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의뢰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 하면 이 땅에서의 어떤 안락함과 평안함을 누리는 것이 아니다. 지금 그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은 보상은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영원한 하늘나라에서 이루어지게 될 것이다. 지금 우리는 뭐 코로나로 인해서 약간의 좀 불편함과 힘든 삶을 살고 있었지만 좀 전에 보았던 그 장면을 본다면 그들은 시시각각으로 그 체포의 위험과 또한 그 죽음의 그 사슬 앞에 그들이 놓여져 있었습니다. 바로 그들에게 주는 편지가 이 히브리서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을 받지는 못하였다고 그랬습니다. 이 사람들은 앞서서 소개한 몇 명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히브리서 11장 전체에 소개됐던 사람들, 그 모든 사람들을 믿음의 사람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모두 성경에서 하나님으로부터 그들의 믿음에 대해서 증거를 받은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들은 약속을 받지 못했다는 거예요. 이 말씀은 33절에도 약속이라고 하는 말씀이 나오는데 이 33절에 약속은 받기도 하며 이 약속은 개인적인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특정한 약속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생전에 하나님께로부터 그 약속을 받은 사람들이고 오늘 지금 나오는 이 39절의 약속은 예수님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성취될 영원한 기업의 약속.
그러니까 우리의 온전한 구원이 이루어지는 약속, 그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다 약속을 받지 못하였을 때 그것들을 멀리서 바라보고 환영하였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구약 시대의 믿음의 사람들은 모두 다 약속의 성취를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삶 속에 살았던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이런 사실은 그리스도인의 믿음이 어떠해야 하는가 하는 것에 대한 교훈을 실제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말씀이에요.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인하여 더 좋은 곳을 예비하셨은즉 우리가 아니면 저희로 온전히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다. 구약 시대의 믿음의 사람들은 약속을 받지 못했는데 그들의 믿음이 결함이 있어서 받지 못한 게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더 좋은 곳을 예비하셨기 때문에 더 좋은 곳, 그 내용이 뭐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니면 저희로 온전함을 이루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우리라는 것은 그리스도인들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것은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온전한 구원을 이루게 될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구약 시대 사람들은 그리스도를 믿는 그런 그 누리는 어떤 온전한 그것을 경험할 수는 없었지만은 그리스도의 구속하심으로 인해서 구약 시대의 믿음의 사람들이나 오늘 우리의 현대 그리스도인들에게나 똑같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 앞에 자유롭게 나가는 그런 은총은 다 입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 시대의 믿음의 사람들, 그들의 구원이나 그리스도인들의 오늘날 구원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이렇게 이루어진다는 것을 다시금 말씀해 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히브리서 11장을 이제 마감하면서 참 믿음으로 산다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다시금 분명히 결론과 같은 그런 예시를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또 그 믿음으로 승리한 사람들의 교훈을 우리가 한 10여 주 동안 계속 봤잖아요. 믿음으로 행하는 자, 믿음으로 순종하는 자, 믿음으로 축복하는 자, 이런 여러 경우들을 봤죠. 결국 그들은 다 믿음으로 세상을 이긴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세상을 이기는 그 믿음의 사람들의 특징은 무엇이냐? 오늘 말씀은 두 가지로 요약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세상을 이기는 믿음은 부활신앙을 다 소유했다는 거예요. 부활신앙. 그러니까 개인적인 삶에서 그들을 보십시오. 다 자기 아들이 또 자기 오빠가 살아나는 걸 봤잖아요. 개인적인 부활신앙을 경험했어요. 또 향후에도 부활의 삶을 살 것을 그들은 믿은 사람들이에요. 이 같은 믿음이 있다면 삶에 대한 확신이 분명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부활신앙이 있다면 언제 어디서 세상을 떠난다고 할지라도 삶에 대한 후회가 없을 거예요. 우리의 세상은 사실 시간과의 싸움입니다. 지금의 힘든 시간을 어떻게 내가 견뎌내느냐? 믿음으로 견뎌낸 사람만이 결국 살아남는 거 아니에요. 부활신앙으로 살아남는 거죠. 두 번째는 세상을 이기는 믿음은 핍박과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신의 신분의 변화가 일어나고 생의 염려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지닌 것으로서 그들은 가혹한 삶을 살아야만 했어요. 이 땅에서 사회적인 차별을 받아야만 했어요. 억울한 고통을 겪어야만 했어요. 좀 전에 본 그 영상에서도 보면 초기 그리스도인들이 참으로 로마의 그 원형 경기장 안으로 붙들려가고 있습니다. 거기에 믿지 않는 수많은 사람들이 바라보는 가운데 사자가 풀려나오잖아요. 맹수의 먹잇감으로 그들이 죽어가는 거예요. 생의 마지막 순간을 맞이하고 있는 그들은 찬송을 부르면서 순교의 영광을 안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들은 세상 가운데서 믿음의 가치를 최우선으로 삼았다는 거예요. 믿음의 가치를 최우선으로 삼았기 때문에 그렇게 순교의 영광의 자리에 나갈 수 있었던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 이 히브리서를 읽고 있는 우리, 또 이 말씀을 같이 나누고 있는 이 우리들은 정말 나의 믿음은 정말 이 세상과 나는 지금 어떤 관계를 맺고 살아가고 있느냐 하는 거예요. 나의 믿음의 유형은 어떤 유형이냐. 제가 한 네 가지 정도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나의 믿음은 세상과 무관한 믿음이 아닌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믿음은 그냥 편리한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세상에 살 때는 세상 방식대로 사는 거고요. 또 교회 안에서는 내가 또 믿음을 가진 사람이니까 믿음의 방식대로 사는 거예요. 두 가지 방식을 그냥 이원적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세상적으로나 교회적으로나 그냥 두 가지 방식을 같이 붙잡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럴 땐 이렇게 저럴 땐 저렇게 사는 거죠. 또 하나의 방식은 뭐냐면 나의 믿음은 세상에 영향을 받으면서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 거 아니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그냥 혼합된 믿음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실적인 문제들이 일어나면 그냥 내 믿음의 가치는 그냥 내려놓는 거예요. 그냥 믿음의 가치를 그냥 타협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어차피 내가 현실 속에 살아가야 되니까 현실에 내가 부응하지 않으면 내가 어떻게 살아가나, 내가 살아있어야 내가 믿음도 가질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는 나의 믿음은 세상을 향해서 도전하는 믿음을 갖고 있느냐는 거예요. 나의 믿음은 세상을 향해서 도전하는 믿음. 정말 내가 말씀을 들었고 말씀을 깨달았고 말씀의 그 의미를 내가 알았다면 그 믿음의 가치를 실현하고자 하는 그런 부분들을 작은 부분에서 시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도하는 믿음이에요. 그리고 네 번째는 나의 믿음은 세상의 변화를 위해서 투신하며 있는가, 투신하고 있는가. 그러니까 내가 믿는 바 그 믿음의 내용을 가지고 그 믿음의 가치를 추구하는 삶을 내가 살고 있느냐. 자신이 지닌 그 믿음으로서 세상의 변화를 위해서 정말 지속적으로 그렇게 실천하는 삶을, 난 이것을 위해서 이 믿음을 가지고 살겠다, 이 믿음에 내 삶의 모든 걸 걸겠다 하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느냐 하는 거예요. 네 가지입니다. 뭐 좀 더 이것이 섞일 수도 있겠고 더 분류가 될 수도 있겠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네 가지인 것 같아요. 우리의 삶에서 내 믿음의 형식은 어떤 형식을 취하고 있느냐 하는 거예요. 한 가지 예를 들겠습니다. 소아신경외과 분야에서 세계적인 권위를 가진 뉴욕 대학교의 그 프레드 앱스타인이라고 하는 박사가 계십니다. 그분은 종양, 그러니까는 그 혹이라든가 암이라든가 이것을 위해서 평생을 바친 아주 세계적인 명의예요. 그런데 그가 쓴 책 중에 내가 5살이 되면 그런 책을 썼어요. 그 책에서 의사로서 아주 중요한 시기에 결정적인 영향을 주었던 4살짜리 아이 나오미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근무하는 병원 응급실에 위급한 상태로 들어온 한 소녀가 있었는데 그 소녀 이름이 나오미였다는 거예요. 종양이 두 개의 뇌동맥에 쌓여 있었습니다. 그래서 치료하기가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동맥 하나는 두개골 안쪽에서 파열이 된 거예요. 그래서 뇌출혈로 인해 가지고 혼수 상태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머리를 여는 것밖에 없어요. 수술하는 도리밖에 없었습니다. 당시 열악한 환경 속에서 이 소녀를 참 살릴 수 있을 것인가 하면서 최선을 다해서 수술했어요. 그런데 수술이 잘 돼가지고 그 아이는 의식을 회복하게 됐습니다. 머리에는 붕대를 칭칭 감고 그 아이는 참으로 딱해 보였지만 그 눈동자에는 아주 생기가 넘쳤다는 거예요. 혼수 상태에서 깨어난 이 나오미는 처음으로 자기를 수술한 그 앱스타인 박사와 만나게 됐어요. 어렵게 목을 가누면서 얘기합니다. 선생님, 제가 5살이 되면요, 두 발 자전거 타는 법을 배울 거예요. 그뿐 아니라 두 번째 수술을 위해서 나오미를 매일매일 체크하러 갔을 때 그는 요일마다 새로운 계획을 그 의사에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월요일에는 제가 5살이 되면 닌텐도 게임에서 오빠를 이길 거예요. 또 화요일에는 제가 5살이 되면 운동화 끈을 두 겹으로 묶는 법을 배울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이 5살까지 살 수 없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알면서도 내일을 설계하고 희망을 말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그렇게 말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제가 5살이 되면 오빠처럼 만화책도 읽을 거예요. 제가 5살이 되면 줄넘기도 배울 거예요. 그리고 뒤로 넘는 법도 배울 거예요. 프레드 앱스타인 박사는 4살짜리 꼬마에게서 인생을 어떻게 사는지, 무엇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 진정한 용기가 무엇인지 그것들을 배웠다고 그 책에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5살, 그것은 희망사항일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매일 줄넘기와 책 읽기 등 무엇을 배울지를 생각하는 이 소녀로부터 이 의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엄청난 영향을 받았다는 거예요. 아울러 죽어가는 그 암 환자들, 그들은 바로 불행과 슬픔의 씨앗 속에 숨겨진 희망의 싹을 틔우기 위해서 몸부림치면서 희망을 말하고 있는 그런 위대한 믿음의 사람들이라고 그렇게 그는 고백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어떤 가치로 살아가고 있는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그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믿음을 지녔다면 자신의 믿음의 가치로 그렇게 살아가야 되지 않겠어요? 이처럼 세상을 이기는 믿음은 자신이 지닌 믿음의 가치를 위해서 올인하는 거예요. 그래야 내 존재감이 사는 거 아니겠어요? 내가 믿음을 가졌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자신의 믿음을 사실 이 세상에서 좀 구별해 내야 됩니다. 나의 현재적 믿음이 어떠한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좀 분별해 봐야죠. 그리고 오직 믿음의 가치를 위해서 그 가치를 위한 삶으로 거듭나야 되죠. 그 믿음은 지식이 아니라 삶에서 하나님을 경험하는 거예요. 세상과 부딪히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많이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우리의 믿음은 세상을 이기는 믿음으로 점점 더 강해질 겁니다. 이 히브리서 11장은 믿음장이에요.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다시금 여러분의 집에 돌아가서 또 읽어보시고 또 읽어보세요. 그들이 어떻게 살았는가? 그들은 무엇을 위해서 살았는가? 그들의 삶은 어디에 최고의 가치를 부여했는가? 결국 그 승전고를 우리도 읽게 되면서 우리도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이 세상을 이기는 믿음의 사람들로 그런 복된 생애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그동안 10여 주 동안 히브리서 11장의 말씀 속에서 참 믿음에 대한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읽었습니다. 또 오늘도 참 세상을 이기는 그 믿음의 길을 저희가 다시금 본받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서 믿음의 가치를 최고의 가치로 우리의 중심에 놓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나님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너무나도 혼란스럽고 어지럽습니다. 하나님, 여기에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하나님 우리의 삶의 승부를 걸 수 있는 하나님 믿음의 사람들로 매일매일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